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한국 교회가 낳은 140년 역사에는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주기철 목사님과 함께 한국 교회를 빛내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분을 주신 것은 너무 감사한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 특별히 어린 친구들 많이 초청을 했는데요. 이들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손 목사님의 사랑이 흘러넘쳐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행사는 함안군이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많은 교회들이 한 90여 개의 교회와 개인이 후원을 해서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특별히 인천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일본에서 온 우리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끝까지 이렇게 남아주신 분, 마지막까지 참는 자에게 구원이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은 확실히 천국에 자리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함께 비가 오다가 이 작년에 비가 와서 두 주간을 땡겼습니다. 비가 안 오기 위해서. 그랬더니 비가 따라옵니다. 이날은 아무래도 울면서 가야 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손 목사님이 평생에 우셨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우셨는데 우는 심정으로 평생 그렇게 우리 함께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는 손 목사님과 또 정양순 사모님을 추모하는 자리니까 그분들의 이름이 천국에서 또 해같이 빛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도 그 자리에 따라갈 수 있는 귀한 발걸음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백성 되기를 소원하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합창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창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온 힘을 다하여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 나는 이 길을 가리라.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나는 주님을 보리라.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나를 맞아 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우리 손 들고 찬양합니다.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우리 다 같이 손 높이 들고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영광의 왕이시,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손양원 목사님 주셔서 평생에 주님 따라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악에는 저항하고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고 그리고 용서하며 끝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하고 또 먼 곳에서 와서 함께 관람하고 함께 마음을 같이 모으는 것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길도 주님이 인도하시고 이 일이 가능하도록 도왔던 많은 분들, 많은 교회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손양원 정신으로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체 차렷 인사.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우리 무대 기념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오신 분들 사진도 한번 찍고요. 귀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하트, 하트. 자, 두 번째 카트는 자, 우리 나라사랑 음악회 무사히 잘 마치게 됨을 감사하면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